맛있다.
닭고기도 있고 감자, 미역.
이거 다 여기서 다 찜닭 골목에 가봐. 다 찜닭, 찜닭, 다 찜닭집이잖아.
아, 아,
여기도 식신 TV 나온 거.
아. 그래, 저는 이거 다시 말해.
어,
여기 안동구시장 와서 안동찜닭 너무 많아요.
음,
여기 제일 맛있어.
음, 음, 음.
다 안동찜닭 있어. 아, 여기 여보 TV 나와도 있는데.
좀 둘러보자.
몰라, 여기야.
이 TV 나온 식신 TV.
아, 여기. 여기 사람 없어. 여기 사람 없어. 뭐 하신 딱 있는데. 다 TV 나와.
응? 뼈 없는 안동찜닭. 일로 와자, 일로 와보자. 중앙찜닭. 여기 중앙찜닭에 나왔더라. 누가 유튜브에 올려놨더라.
어?
중앙찜닭.
그냥
와, 유진, 찜닭 엄청 많네.
이모, 매미, 매미, 매미.
어.
와, 너무 커, 매미.
평화찜닭.
오, 한, 네, 한락서, 한락서, 한한마, 한마.
현대찜닭. 어? 종가찜닭.
와,
우정찜닭. 오씨. 대가찜닭.
와,
종가. 엄청 많다, 찜닭. 와, 여기 뭐야.
여기
신세계 찜닭도 해놨더라, 누가.
안동찜닭. 이거 1인분 23,000.
그 정도에 한 3만원 정도 해.
23,000, 23,000.
그 정도 해. 신선찜닭.
와,
이게 저쪽도 한번 가보자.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와, 엄청 많다.
와, 너무 크네.
와, 냄새 죽이는데?
응?
냄새 죽이는데? 서울에도 안동찜닭이 많이 있긴 있는데 여기 원조야. 와, 이게 중짜야.
찜닭 너무 많네.
대짜가 아니야.
뭐 되지?
대짜는 더 커.
여기 찜닭, 닭고기 항상 있어요. 이거 뭐 감자, 뭐 미역도 있어. 미역 많은데.
항상 안동찜닭에는 이게 있어.
와,
색깔이 이렇게 약간 간장, 갈색이야. 와, 양 엄청 많이 줬다.
어, 이거 얼마?
원래 이렇게 많이 주는 거야?
28,000원.
응.
여기 28,000 1인분.
한 서울에서는 3만 원 정도 할 거야.
오, 진짜? 나 제일 좋아. 이거.
먹어보자.
<laughs> 먹어보자.
오, 양 진짜 많다.
돈 있어 어떻게 다 먹어?
그니까.
힘들 것 같은데.
와, 일단 국물 한번 먹어보자.
한번 마셔봐.
조금
안동 찜닭은 어때?
여기 감자 하나 먹어. 감자 먹어. 에이, 왜?
감자 맛있지? 다리를 먹어봐야 돼. 맛있다.
떡볶이도 있고 감자 미음, 고추 많이 넣어. 조금 매콤한 오히려 보통 매워. 사람들이 많이 매워. 너 엄청 매워. 그래서 보통 매워. 그래서 조금 매콤한 하면 무슨 달콤하다. 달콤하다. 이거 장 어울리 음식 장 어울리 맛있어.
안 찌르기가 맛있다.
여러분, 안동에서 가서 여기 안동 찜닭 꼭 먹어.
빼버리자. 안동에 오면 한국 사람은 밥을 먹어야 되는데
너무 많아. 이거 다 먹었는데.
왜 이렇게 많이 줬지? 더 준 거 아니야?
아, 1인분. 그치?
조금 매콤하다.
매콤하네.
살짝 일반이 얼얼하네.
오, 매워. 조금.
이게 중간이야. 순한 맛, 중간 맛, 아주 매운맛이 있는데 아주 매운맛은 매끈하죠?
오, 진짜 이게 보통 너무 매워요. 매운맛 진짜 엄청 매워요.
다음에 오면 진짜 매운맛 먹어봐야 되겠네?
hết rồi nè.
매운맛을 봐야지.
여기 안동찜닭 제일 유명해요.
이거 마른 이거 건고추도 먹어봐.
응?
이거 건고추 먹어봐. 매콤해.
이거 무서워. 이거 안 먹었나?
아, 많이 안 매워. 조금 매워. 조금.
응, 왜 떡볶이 맛있나?
응?
여기 떡볶이는 찐로.
무 드세요. 무 안 먹으면은 질려.
항상 떡볶이 먹어요. 무 있어. 무김치 있어. 그래서 안 싫어.
사람 많이 없으네.
아니, 그래서 이거 찍을 수 있어.
음. 마음대로 이렇게 할 수 있어. 여기 닭고기 한 마리예요?
어, 엄청 많지, 근데.
못 먹어 포장할 수 있어.
몰라. 다 먹어버려.
음.
아, 당면이. 당면 드세요. 아, 안 매워? 난 매운데?
고추 뭐, 나 고추 안 먹어요.
약간 매워야 맛있어.
뭐 다리 하나 하나. 아 여기, 아 여기.
아까 다리 하나 먹었는데? 이거 먹어.
이거 다리 먹었죠. 그래서 한 마리, 다리 하나, 다리 아 다리 두 개.
그래서 다른 건 빼먹어도 다리는 못 빼먹어.
<laughs> 진짜 다리하고 이거 팔이야.
응.
뭐 배.
야, 이게.